세종의 대통령 제이 집무실을 청와대와 똑같은 규모로 짓겠다며 행정중심복합도시건설청에서 사천오백구십삼억 원의 예산을 책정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돈 없다며 복지 예산 삭감하더니 이 돈들은 다 어디서 나오는 건가요? 어차피 세종에 집무실 지을 거였으면 용산으로 왜 이전한 건가요? 이뿐만 아니라 대통령실 이전으로 인해서 연쇄적인 비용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청와대 개방 관련 내년 예산도 문체부에서 이백이십칠억, 문화재청에서 이백십칠억, 총 사백사십사억을 편성했다고 합니다. 멀쩡한 청와대 두고 지금 이게 뭐하는 짓인지 모르겠습니다. 대체 세금을 왜 이렇게 낭비하는지 이해할 수가 없네요. 이러라고 내는 세금이 아닌데 말이죠. 또 대통령실 이전 비용으로 국가 예산뿐만 아니라 청와대 소방대 이전을 위해 서울특별시 예산 십일억 사천구백삼십사만 원의 예산을 예비비로 편성하여 집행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정말 용산 집무실 이전으로 비용이 어마무시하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앞으로 얼마나 더 많은 혈세가 소요되는 걸까요? 이명박의 사대강이 떠오르는 건 왜일까요? 또 서울중앙지검이 현재 오 층 규모인 서울중앙지검 별관을 지하 이 층, 지상 십오 층 규모로 증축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예정 공사비로 칠백칠십사억 삼천만 원, 설계비는 삼십오억 천칠백이십일만 원이 책정됐다고 하는데요. 이 별관 증축 설계 공모에 희림건축이 당선됐다고 합니다. 이 업체는 과거 김건희가 대표로 있던 코바나 컨텐츠 주관 전시회를 삼 년 연속 후원한 업체로 알려져 있는데요. 용산 대통령실 청사 리모델링 공사 설계 용역을 수의계약으로 따냈던 업체이며 당시 특혜 의혹이 불거졌었습니다. 법무부에서는 희림은 국내 건설사업관리 부문 일 위 업체로 종합적으로 고려해 업체를 결정했다고 하는데요. 이번 정부는 정말 건축, 토목, 설계, 인테리어 비용 등으로 세금을 많이 쓰는 듯 보이네요. 국민은 물가, 금리 등 어려운 경제로 난리인데 취임한 지 몇 달 됐다고 계속 공사비로 수백억씩 세금을 쓰고 있습니다. 정말 한탄스럽습니다. 국민, 경제를 위한 뚜렷한 정책을 내놓지도 않고 세금만 줄줄 새는 듯합니다.